보잉 칠팔칠 항공기를 조종하고 있는 이상길입니다. 방송국이나 여러 가지 유튜브 채널들이나 그런 데서 이제 디엠이 오더라고요. 뭐 연애 프로그램부터 해가지고. 근데 갑자기 왜 이런가 보니까 에스엔에스에 올라와서 그런 거더라고요. 만들어진 인물이고 민망했습니다. 그냥. 직업 대한항공 기장이 아니고 제가 저 대한항공 부기장입니다. 미국 대졸이 아니고 한국에서 나왔고요. 키는 백팔십칠 맞고 차량 지박에는 맞고 중저음 목소리는 어, 제가 되게 목소리가 얇았었어요.
만동아 배고프냐?
근데 중학교 이 학년 되는 순간 갑자기 목소리가 이렇게 바뀌더라고요. 기상 상태가 안 좋거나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도 안전하게 이제 도착공항에 도착했었을 때 그 승객들이 이제 기분 좋아하는 표정을 보면 되게 보람차다고 느끼고 있습니다. 강아지를 키우는데 강아지랑 산책을 보통 하고 있습니다. 랑이는 골든 리트리버인데 말도 잘 듣고 착하고 산책할 때 두 시간, 세 시간 유산소 하면서 같이 옆에 같이 따라다녀도 전혀 지친 기색이 없어요. 감사합니다. 아, 민망해.